네, 여러분 문민종 선수와 판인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제도 한번 줬죠. 어제는 문민종 선수가 이겼어요. 요즘 판인 선수한테 잘 이기는데 판인이 굉장히 잘 두는 선수거든요. 이 커제하고 같은 팀 선수인데 지금은 이제 커제, 변상일, 판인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삼각편대인데 그 중에 한 명인 이 판인이 문민종한테 요즘 잘 못 이깁니다. 문민종 선수가 바둑이 확실히 는 것도 있고 자신감이 이제 큰 원인인 것 같아요. 자, 지금 소목소목을 뒀는데 이거 이쪽 소목 둔 거는 여기 삼삼 판 것 때문에 이제 감안해서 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쪽 오면은 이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좋다 이거죠. 예, 요, 요 자세가 좋다. 아, 그러니까 왜냐면 여기를 벌리더라도 요 돌이 있으니까 이게 모양이 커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 거의 뭐 의도적으로 여기 뒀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예, 먼저 걸치고요. 예, 같이 걸쳤습니다. 여기서 이거 둘 수 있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럼 아마 이렇게 벌릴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굳힐 것 같아요. 이쪽을 안 두고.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인데, 예, 걸치니 같이 걸쳤고, 예, 이건 씌우는 거 일단 요거 씌우는 거 당하는 거 싫어가지고 입구자 먼저 두는 거거든요. 예, 요즘은 여기서 무조건 날일자 씌우는 거는 득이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예, 이건 음, 자, 눈목자로 왔습니다. 이게 이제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첫 번째 대국에서 나오면서 지금은 뭐 인공지능 시대에 예, 공식 정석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건데, 뭐 이수는 워낙 많이 두니까, 아, 지금은 자, 날짜 씌웠어요. 예, 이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이제 건너 붙여서 싸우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거 두면은 이제 여기 늘어가지고, 예, 이렇게 이제 싸우는 게 한 가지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실전같이 여기 붙이는 수가 있는데 이거 둔 다음에 이으면 여기 뛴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이쪽 모양을 키우면서, 예, 요 백돌이 이제 길을 차지했고 흑이 아직도 곤마라 이거죠. 뭐 이렇게 이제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예, 자, 밑으로 한 칸 뛰었는데 이제 여기는 이쪽이 사활이 걸려 있으니까 여기 붙여서 이제 끊는 수는 어, 둘 수 없다. 간접 보강의 의미가 좀 있어요. 예, 젖혀, 예, 젖혀 이었네요. 이걸, 예, 여기 지금 젖혀 있고 이거 지금 막은 한 칸 뛴 거는 여기 건너붙이는 수가 엄청 강력하다는 얘기거든요. 예, 여기 지금 건너붙이는 수 두면은 막상 받기 어렵다는 얘기죠. 어, 자, 붙였다. 예, 요거 해두고 이제 여기 뛴 거는 여기 이제 들여다보고 이거, 이거는 선수인데 문제는 여기 이제 젖힌 다음에, 예, 여기가 완벽하게 산 건 아니다 이거죠. 음. 아직 벌렸는데, 예, 이거는 지금 한 칸을 여기 둔 거는 여기를 만약에 문민종 선수가 이제 이걸 껴붙이면은 이걸 단수 쳐서 버틸 생각이에요. 만약에 이걸 이렇게 젖히면 이거 두고 이은 다음에, 예, 이건 이거 젖혀서 만년패거든요. 근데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단수 쳐서 버티겠다는 거죠. 예, 지금 판인도 이거 두고 이거 따내서 이걸 일단 패를 이기면 여기 점처 지금 대마도 걸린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문민종 선수가 그냥 손을 뺐는데 이거 손 뺀 거는 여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거 둘 수 있는 거니까 미리 결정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자, 찝고 요렇게 받았는데 이건 나와도 요렇게 받으면은 전부 다 호구거든요. 예, 지금 여기 물론 이제 이건 다 선수예요. 이거 두고 여기 선수 당하고 이거 선수 당해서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예, 좋은 모양은 아닌데 그래도 끊기진 않습니다. 좀 효과적으로 아 요렇게 뒀네. 아까 같이 두면은 너무 많이 당하니까 예, 그거는 좀 그렇다. 예, 여기를 뒀어요. 이건 나와서 끊는 거는 축이니까 예, 당장에 끊을 수는 없잖아요. 예. 자, 붙였는데 지금 축머리를 쓰려고 한 것 같아요. 이 수는 복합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 아예 그냥 젖혀서 이었네. 예. 이거 젖혀서 이은 거는 근데 선수가 아니잖아요. 예, 지금 젖혔는데 여기를 만약 이렇게 두면 이게 끊는다고 해서 이게 지금 잡는 건 아니니까. 물론 이제 두 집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 엄청 큰데 잡을 수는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데요. 어, 이걸 막았어요? 아, 이걸 안 늘고 여길 막았네. 소목에선 잘 안 두는데. 예, 지금 날짜 가고. 예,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일종의 권리니까 예, 따내고. 자, 지켰습니다. 여기를 갖다가 이걸 일선 빠져서 이었기 때문에 또 이쪽도 약간 좀 뒷맛이 있다고 보는 거고, 이게 두 집 났기 때문에 집으로 잘 됐다고 보는 것 같아요. 여기 한방 선수 당하긴 했는데 한 선수 당한 것보다는 이쪽에서 이득 본 게 좀 더 크다. 예, 문민종 선수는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있고 어, 두 칸을 벌렸어요. 여기 지금 이쪽에 집하고 여기 좌하기. 백이 뭐 이렇다 할 집이 없잖아요. 이쪽도 간격이 넓어서 들어가면 집이라고 볼 수 없거든요. 여기도 좀 그렇고 이쪽도 뭔가 좀 부실해요. 약간. 네, 밀었다. 아, 한 칸 뛰었네요. 아예. 음. 예, 지금 뭔가 빠르게 뭐 이런 걸 지금 뒀는데 이게 절대 선수가 아닌 게 여기 귀에 붙이면 한 점 잡는 게 있으니까 흑의 사활이 그렇게 큰 문제가 없고, 문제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가 좀 부실해요. 이거 들어가면 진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초토화되면 백은 집이 없습니다. 어. 어, 이거 안 받았죠? 단수 안 쳤죠? 여기 지금 뛰었죠? 이렇게 넘어가는 건 너무 좀 비참하지 않나요? 이건? 약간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거 젖혀놓은 건 이거 뛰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예, 이거는 여기가 곤마라 뭔가 백이 좀 이상하죠? 예, 이거 날일자 간 거는 좀 심한 것 같아요. 아니, 날일자는 좀 뭐 그렇더라도 이거 두 칸은 진짜 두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이건 너무 잘 됐습니다. 예, 지금 자, 단수, 단수 쳤다? 이거 지금 여차하면 요돌 버리고 두겠다는 얘긴데요. 예, 지금 바꿔치기죠? 자, 이걸 빠지니까 이걸 젖혔는데, 아니 원래 여기 이으면 그냥 잡았죠, 요돌은. 근데 이제 요거 호구 치는 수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 안 나오게 하려고 이제 여기를 둔 거거든요. 이거 두면 이제 이거 이을 때 그 다음에 이거 있겠다. 요게 이제 판인의 생각인데 느니까 얼른 젖혔습니다. <laughs> 일단 살자고.
야, 이거 묘한 바꿔치기가 나왔네. 예, 잘 안 나올 것 같은 바꿔치기가 지금 나왔는데, 이거 따내면 요거 막으면 이제 여기 붙여서 살면 되니까. 야, 이거 예, 원래 잡을 수 있는 건데 백도 그냥 빵 따내면 더 낫다는 거고. 아, 묘하게 바꿔치겠습니다. 그나저나 백이 너무 집이 없어요. 없어요, 집이. 예, 여기 지금 열 집도 안 되고 이쪽 들어왔는데 여기도 지금 말려버리면은 진짜 이제 스무 집도 안 나거든요. 자, 이거 들여다보고 이거, 이거는 선수입니다. 자, 문제는 이게 지금 여기가 넘어갈 수가 있는 건가요? 어, 어 이었다? 어, 이게 지금 완전히 갈라졌는데? 지금 여기 붙였을 때 이쪽 붙인 게 굉장히 좋은 수인데요? 문민종이 막상 여기 붙이고 이거 지금 이거 가니까 이거 대책이 없는데, 여기 뭐 <laughs> 완전, 아니 넘어가고 자시고가 아니고 이제 완전히 다 죽게 생겼잖아요. 아니 여기는 원래 백집이었는데 백, 이렇게 될 거면 백이 좀 굴욕, 굴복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넘어가는 게 더 나을 뻔했는데? 아니 이걸 두던가 아니면 여기 붙여서 이렇게라도 넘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두면 별 문제는 없잖아요. 좀 당한 거지. 근데 이거 뒀다가 이거 붙이는, 어, 이거 붙인 수가 완전 대박이네. 어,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거 치면 여기 쳐가지고 차단됐어요. 어, 이거 못 본 것 같아요. 이 붙이는 수를 지금 판인이 못 보, 못 보다 보니까 박살이 났습니다. 완전히. 다 죽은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거 다 죽었죠? 이거 다 죽으면 뭘로 바둑 둬요? 아, 그냥 한 방에 끝난 건가요, 설마? 지금 거의 한 방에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여기 붙이면은 예, 집으로 지금 엄청 차이잖아요, 이게. 아, 여기도 손해 엄청 많이 보네요. 예, 이거 지금 다 선수니까 여기 붙이면 살았잖아요. 예, 지금 이거 두 점 잡은 거밖에 없는데 이건 여기 있는 순간에 다 붙이면 이게 선수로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 거죠. 예, 이거 지금 아니 문제는 여기가 지금 다 죽었으니까 여긴 패가 있으니까 흑이 죽을 모양이 아니잖아요. 예, 예, 도망가면 되니까 여기는. 아, 패감도 많아요. 그리고 아, 근데 이게, 이게 다 죽으면 너무 컸다 여기는 진짜. 어. 예, 이게 좀 밀고. 예, 지금 여기가 이걸 이으면은 이런 식으로 둬서 요 다섯 점은 버려도 되거든요. 여기가 지금 집이 뭐 이런 거 두면은 버려도 됩니다. 이건 다섯 점은. 여기 집이 더 많이 생기는 거니까 이거보다 오히려 여기가 지금 집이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아, 잘 두네요. 예, 문민종 선수 잘 둬요. 자, 이게 지금 수동 늘어가지고 그럼 여, 여기도 지금 이거 단수 치고 있는 게 선수라서 끊기지가 않습니다. 예.
자, 예, 이거 단수가 선수죠. 패로 버티는데, 예, 지금 판인이 여기를 이거 두면 이제 끊어가지고 이거 이제 천지 대패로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근데 패감이 일단 여기 치고, 예, 따내면은, 예, 지금 여기 먹여쳤는데 이거는 일단 패감은 요거는 지금 안 받아도 그만이거든요. 지금 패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바둑들, 바둑이 패감이 없는데 문제는 여기를 원래 둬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두면 그 다음에 따낼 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이걸 이어야 되는데 문제는 요 두 점은 이제 장문을 죽었고 이거 찝은 다음에 이거 끊으면 이게 너무 별게 없어요. 요거 잡았잖아요. 근데 여기를 선수로 잡고 요거 두 점 잡고 이쪽이 지금 공짜로 단수까지 선수 쳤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둔 다음에 흑이 이런 것만 이렇게 연결시켜 놓으면은 여기 죽어도 이걸로 이긴 거죠. 이게, 이게 다 죽은 게 너무 커요, 기본적으로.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패를 갖다가 요거 악수 안 두고 이기려고 지금 둔 건데, 근데 이거는 아, 예, 그렇죠. 여기 이어버리면 그만이니까. 작아요. 요거 지금 한 점 따낸 거밖에 없잖아요. 지금 다 죽어 있는데. 아, 아, 이거는 뭐 거의 자멸의 길로 갔는데, 예, 이건 어차피 버릴 생각이었으니까. 아, 이거는 아, 이거 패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이 패는 진짜 이거 따내는 패기 때문에 너무 좀 심한 패죠. 어. 예, 이거 이을 수도 없습니다. 이으면 단수 치고, 예, 이거 젖히고 쭉 밀면은 이게 죽질 않아요. 예. 이거 두면 여기 젖힐 때 이거 두고 이어야 되죠. 그때 이거 끊으면 여기 잡히는 게 있으니까 요거 둘 때 여기 젖히면 백이 다 죽었습니다. 안 되는 거죠. 예. 패감이 없어요. 그럼 여기 늘어야 되는데 따낼 때 이거 단수 쳐야 되고, 그럼 이거 따내고, 그럼 이거 지금 또 둬야 되잖아요. 예, 이거 지금 둬야 되는데, 아니 근데 패감이 흑은 여기 단수 치는 게 다 패감이니까 패감이 안 돼요 지금. 그렇다고 이거 뒤로 이을 수도 없고, 여기를 코 붙인 수에 그냥 한 방에 날아간 것 같아요. 어, 문민종 선수가 결과적으로 보면은 여기 붙였을 때 이 코 붙인 수가 결정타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연이틀 판인을 갖다 두들기는, 예, 문민종의 멋진 바둑 여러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